이천이십사 학년도 구월 평가원 십사 번 두 자연수 a, b에 대해서 어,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. 일단 에프엑스를 보면 x는 마이너스 팔보다 어, 클 때는 이 함수를 지금 만족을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좀 경계를 나눠볼게요. 이게 지금 x는 마이너스 팔일 때 마이너스 팔보다 큰 쪽은 이 함수를 지금 그리는 거니까 이쪽에다가 얘를 그리면 되겠죠. 자, 얘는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그래프를 베이스로 해서 x축으로 플러스 삼만큼 y축으로 플러스 팔만큼 평행이동한 거야. 근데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그래프는 y는 삼 엑스 그래프를 x축으로 대칭이동시킨 거거든. 그럼 이 그래프는 그리기 쉽잖아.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. 얘를 x축으로 대칭하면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가 될 거고요. 얘는 x축으로 플러스 삼만큼 이거는 지금 의미는 없고 y축으로 플러스 팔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하는 거는 점근선이 이렇게 y는 영, 즉 x축에서 이게 여덟 칸 위로 올라간 거니까 이렇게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얘가 y는 팔 이렇게 되겠죠. 그렇죠? 여기서 여덟 칸 올라간 거니까. 자, 그러면 x가 마이너스 팔일 때 함수값을 좀 보자. 여기다가 이제 넣어보는 거지. 물론 마이너스 팔일 때는 이 함수를 만족하지만 얘는 구멍 뚫으면 되잖아. 여기다가 넣으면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 팔이라는 값을 갖게 되는데 여기 있는 얘는 마이너스의 삼분의 십일분의 일 이 값이랑 똑같아요. 괜찮죠? 지수법칙 쓴 거예요. 그럼 얘는 음수인데 엄청 작은 음수. 그럼 거기다 팔을 더했으니까 이 전체 값은 팔보다는 살짝 작겠지. 그럼 팔보다는 살짝 작은 함수값을 갖는데 거기는 구멍 뚫린 거고 이쪽에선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지수 함수 형태가 어, 될 겁니다. 괜찮죠? 자, 여기 그래프까지 어, 그린 거예요. 요거 요거. 자, 이제 이거 모양만 좀 생각을 해보자. A랑 B는 자연수라서 정확한 함수는 모르겠고 이의 x제곱 그래프를 그냥 요거 요거는 평행이동 한 거니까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함수잖아. 이 오른쪽은, 아니 왼쪽이지. 마이너스 팔보다 작은 쪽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, 아이 왜 이래 이거.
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지수함수가 될 거예요. 그쵸? 정확한 모양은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어, 놔둡시다. 그리고 이제 아래 읽어보면 되는데 집합 얘가 있는데 얘의 원소 중 정수의 것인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한대. 이게 무슨 얘기냐. 자, 이 f, x에다가 k보다 작은 x값을 넣었을 때 에프엑스가 이제 튀어나오는데 이게 함수값인데 그 함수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k 이렇게 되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k값이 여기다 이렇게 넣어. k값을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그때 이제 k보다 작은 이쪽에서 어휴, 왜 이래 이거. K보다 작은 요게 지금 k잖아요. 요게 지금 k인데 k축보다 작은 x값을 집어 넣었을 때 그 넣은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게 이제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. 두 개가. 그치? 근데 그게 k값이 삼이랑 사 사이에 있다고 하는 거지. 자, 그럼 다시 그려봅시다. 여기다가 이제. 아이고. 좀 싹 지우고. 자, 그럼 k값이 삼이랑 사 사이니까 아, 이거 너무 좀 여기가 삼, 여기가 k 삼, 삼, x는 삼, 여기가 사죠. 사, x는 사. 자, 근데 x는 삼일 때 값을, 요 값을 지금 딱 보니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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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가 삼일 때 딱 이 값을 보니까 x 여기다가 지금 삼 집어넣으면 되잖아요. 여기다가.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 삼 마이너스 삼인데 얘는 지금 영이잖아. 그럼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팔이 돼서 여기 있는 함수값은 절묘하게 딱 칠이 됩니다. 얘는 y는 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 x에다 사를 집어넣어 볼까? 유제를 이번에 사가 들어가는 거지. 그럼 사 마이너스 삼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의 일 제곱, 즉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잖아. 마이너스 삼 더하기 팔 하는 거니까 여기는 오가 되는 거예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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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묘하게 딱 이렇게 만들어 놨네, 그치? 여기는 y는 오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칠이랑 오 사이에 여기 사이에 이렇게만 그려볼게요. 여기 사이에는 육이라는 정수가 하나 이렇게 나오겠죠. y는 육이라는 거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자.
K가 삼이랑 사 사이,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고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고 이 사이에 K 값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어, 이거일 때 이쪽 아래에 있는 함수의 정수값이 무조건 두 개가 나오도록 결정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K가 삼일 때 한번 보자. 삼일 때 보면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정수가 아이고 정수가 칠이 이렇게 아이 칠이 이렇게 하나 나오잖아 무조건. 그치? 어, 삼일 때 x가 삼일 때 정수가 이렇게 하나 나와. 그러면 이쪽에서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팔 오른쪽 그래프였고 마이너스 팔보다 작은 이쪽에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정수가 적어도 하나는 나와야 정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K값을 만족을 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이제 얘는 뭐 여러 가지일 수 있지 않나? 이렇게 돼서 여기 팔, 팔에 이렇게 그 교점이 생길 수도 있고 좀 아래 이렇게 아이고 좀 아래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칠에서 이렇게 하나 생기고 팔에서는 안 생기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, 그쵸? 그래서 얘는 좀 가능성이 많아서 x가 삼일 때만 딱 봤을 때는 너무 좀 괴로워요. 그쵸? 그래서 얘를 이제 사 쪽으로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조금 이상한 일이 생기는데, 왜냐면 여기에 정수가 육이 하나 더 생겨요. 그때 그 x값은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별이라고 해보자. 그치? X가 사는 어차피 k가 이제 k가 사보다는 작으니까 사보다는 안 될 거야. 근데 사보다 살짝 작은 이 지점에서 그 왼쪽을 본다면 이미 여기에 정수 두 개가 육이랑 칠이라는 정수가 두 개 생겨버려가지고 이쪽에는 아까처럼 팔이라는 만약에 정수가 생겨버리면 안 되죠. 그럼 세 개가 되잖아요. 팔, 칠, 육 세 개가 생기는 거잖아. 그치? 아, 그러면 이제 팔, 팔에서는 정수가 생기면 안 되겠다. 그럼 이 그래프는 팔이랑 교점을 만들면 안 되겠다. 일단 이런 생각이 어, 들어야 되는 거죠. 자, 이것도 좀 연장을 해보자. 오케이. 자, 그러면 됐어. 선생님 만약에 여기 이렇게 요렇게 팔은 여기서 교점이 안 생기고 팔은 교점이 안 생기고 여기 교점 하나만 생기면 괜찮나요? 그러면 괜찮죠. 근데 여기만 요렇게 그럼 여기 생기고 여기는 안 생기면 안 되냐? 그런 문제가 이렇게 x가 삼으로 가까이 x가 삼으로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 칠이랑 아이고 여기 칠이랑 여기 칠밖에 안 생기는 거야. 그치? 정수가 딱 한 개밖에 안 생기는 거야. 그럼 여기 있는 삼, 삼부터 만족을 하려면 여기는 아까 안 됐었잖아. 여기는 안 됐었고 아래쪽에서 하나를 더 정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얘가 여기까지 이렇게, 아니 야 이거 육도 확장을 해야겠는데?
자, 육도 확장을 해서 어, 육까지는 여기서 정수가 두 개가 생겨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죠. 여기랑 여기. 그러면 잘 봐봐. 삼일 때도 여기 칠이랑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만들어졌으니까 요, 요건 어차피 지금 그 중복이잖아. 그러니까 칠, 육 이렇게 두 개 생기는 거고, 얘가 이렇게 와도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와도 여전히 칠, 육, 칠, 육 이렇게 생기다가 이렇게 두 개 와도 상관없이 중복으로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요. 그쵸? 근데 오가 들어가면 돼, 안 돼? 오가 들어가면 안 돼요. 여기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 교점이 생겨버리면 이쪽에서 육, 칠 두 개를 만들어 버렸는데 여기서 오까지 만들어 버리니까 안 되는 거잖아. 그치? 아, 그러면 얘는 팔이랑 교점을 생기면 안 되고 오랑도 생기면 안 되는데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아, 점근선이 y는 오구나. 그치? 그럼 b가 오라는 거를 어, 알 수 있는 거야. 첫 번째 이제 b값 찾았다. 다음 이제 a값만 찾으면 되는데 a값이 살짝 괴롭거든. 자, 어쨌든 여기 여기 두 개에서 만난 거는 괜찮다는 거를 알았습니다. 그쵸? 여기 이 k 값을 이렇게 삼이랑 사 사이에서 이렇게 움직여 봐도 어? 정수가 무조건 두 개만 생기잖아. 그치? 자, 근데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문제가 뭐냐면 k 값이 이렇게 삼, 사를 벗어나서라도 정수가 두 개가 생겨요. 그게 문제예요. 왜냐면 딱 두 개가 생기는 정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k의 범위는 삼이랑 사 사이만 있다고 얘기를 한 거니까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이 정수는 여기 누가 생기면 안 될까? 바로 얘가 생기면 안 되는 거지. 왜냐면 여기에서는 칠이 정수를 만들어졌는데 이쪽에서 칠만 만약에 만들어지면 여기 칠이 하나밖에 없어서 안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여기는 육은 무조건 정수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칠은 정수로 들어가야 되지 않는 그래프 상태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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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갔다 하는 거겠지. 그치? 그러니까 여기 딱 살짝 이렇게 딱 걸쳐도 되는 거야. 걸치면 안 되고요. 그쵸? 걸치면 안 되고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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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야겠죠. 그걸 표현을 한다면 요 함수 여기 이의 x 플러스 a, 아까 점근선이 b값이 플러스 오였는데 x가 언제일 때? x가 마이너스 팔을 넣었을 때, 그치? x가 마이너스 팔을 여기다가 넣었을 때 이 함수값이 뭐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육, 아니 육, 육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은 들어가 되는 거잖아. 육 딱 이렇게 걸쳐 있어도 상관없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칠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얘를 만족하는 a 값을 찾아야 되는 거지. 자, 그럼 여기 오 이렇게 일로 넘겨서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이의 x 플러스 a 오 이렇게 넘기면 칠에서 오 빼는 거니까 이.
잠깐만, x에다 마이너스 팔 넣었는데, 그치? 여기다 이제 x에다 마이너스 팔 넣는 거죠. 여기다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팔 이렇게 넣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얘가 a가 지금 자연수인데 일이랑 이 사이에 얘가 이제 만족을 하려면 뭐밖에 안 되니까 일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럼 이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a가 지금 일이 되려면 a는 뭐밖에 안 되는 거야? 어, 팔밖에 안 되는 거야. 그치? 이의 어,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그래서 a 값은 지금 팔이 되는 거고요. 두 개 이제 더하라고 했으니까 팔 더하기 오는 십삼이 되겠다. 답은 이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.